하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읽었었던 마태복음 28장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갈릴리 산에서 부르셔서 제자들에게 맡기시는 사명을 이제 우리가 읽었어요. 그 사명은 무엇이냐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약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백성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만 하나님께서 이제 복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을 모르는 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이 복음을 전하자 해가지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끼리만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지금 우리끼리만 이렇게 있고 우리끼리만 지금 부활절 발표회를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가 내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아, 우리 친구들도 같이 와가지고 이 복음을, 이 복된 소식을, 이 복된 말씀을 같이 듣자. 우리가 같이 천국 소망을 소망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전도를 해야 돼요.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기쁜 소식입니다. 다시 한번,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기쁜 소식이에요. 그 소식은 뭘까요? 그 기쁜 소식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사건입니다. 그것이 가장 기쁜 소식, 우리를 구원할 기쁜 소식이에요. 복음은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할 그 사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에 가서 전파하는 거를 뭐라고 하죠? 선교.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거를 선교라고 해요. 그러면은 다른 나라 말고 우리나라에서 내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달하는 걸 뭐라고 하죠? 전도. 우리 친구들 되게 똑똑하네요. 근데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이나 우리 친구들이 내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아니면 엄마, 안 믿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우리 같이 교회 가요. 예수님 믿어요. 야, 우리 같이 교회 가자. 우리 같이 예배 드리자. 그러면은 친구들이 어떻게 해요? 싫어. 또 뭐라고 하지? 그렇지, 왜 가야 돼? 그런 거 막 나는 별로 관심 없어. 난 천국 지옥 뭐 별로, 난 그냥 지옥 갈래. 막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 친구들의 마음을 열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응? 우리가 그 친구들의 마음을 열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여기서 백날 막 소리 지르면서 말씀을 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해도 친구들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친구들이 전도할 때는 반드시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기도하고 저 친구들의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저 친구들의 마음에 정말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하고 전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예요. 근데 말씀을 보니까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요? 세례를 베풀고라고 써 있어요. 세례를 베풀고. 세례하는 거 본 적 있어요? 우리 얼마 전에 했는데. 우리 교회에서 얼마 전에 했어요. 세례를 베풀고, 야 이제 나는 그래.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베풀라고 했으니까 나는 이제 세례를 베풀 거야 하고 우리 다은이가 옆에 있는 친구한테 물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세례는 교회의 지도자 되시는 목사님한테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세례를 받게 하려면은 교회를 데려와야겠네요. 그렇죠? 근데 세례를 아무나 받을 수 있나? 세례를 아무나 받을 수 있어? 그냥 와가지고 아무도 그냥 딱 데려와가지고 이 사람을 데려와서 아직 하나님 믿을 마음도 없고 난 하나님 믿고 싶지 않은데 그냥 세례 받을게요 하고 이렇게 세례 받으면 되는 거야? 아니에요. 세례를 받는다는 건 뭐냐면요, 이제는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는 뜻이에요. 그러려면은 세례를 받는 그 사람은 먼저 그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라는 진심이 있는 마음을 가지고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세례를 베풀고 이 말씀을 우리가 지키려면 어떻게 될까? 세례를 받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세례를 받을 수 있게끔 뭐예요? 이 사람, 이 친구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하나님을 알리고 교회에 데리고 와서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친구들이. 알겠죠? 자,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좀 중요한 사건이에요. 이거 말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딱 받으셨어요. 세례를 받으셨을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연결되는 장면이 뭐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무슨 시험 받아요? 네, 심판이 아니고 시험 받아요. 마귀에게 시험을 세 가지 시험을 받아요. 근데 첫 번째 시험이 뭐였는지 혹시 기억나는 친구? 좀 많네요. 얘기해 보세요. 아니에요. 땡. 갑자기 <laughs> 아, 깜짝 놀랐어, 선호야. 그래, 선호야, 얘기해봐. 첫 번째 시험이 뭐였어요? 첫 번째 시험이 그거예요?
어? 봤다, 나.
다시.
말씀 봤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뭐야 할 때 돌 떡덩이가 되게 하다. 맞아요, 맞아요. 제가 헷갈렸어요. 예수님께서 어떤 시험, 전도사님 얘기하려고 하는 시험이 이 시험이었어요. 네가 내 앞에서 절을 하면은 내가 이 세상의 천하만국의 모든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때 마귀가 예수님한테 그때 시험을 했어. 그때 나한테 절을 하면은 이 세상의 영광을 너한테 다 줄게. 하늘과 땅의 권세 모두 다 줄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예? 어떻게 했어? 절했어요? 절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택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마귀를 물리치셨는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마귀를 따라갔으면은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셔도 상관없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당신이 죽을 줄 알고 십자가의 죽음을 택하신 거예요. 자, 여기에서 마귀가 세상의 많은 것들, 정말 세상에 정말 반짝반짝거리고 좋고 행복한 모든 그 영광, 세상의 모든 보이는 영광들을 보여주고 나한테 절하면은 이 모든 것 다 너한테 주겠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거를 딱 시험을 이겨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시험을 이겨내셨잖아요. 말씀으로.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부활하셨어. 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는 마귀의 권세가 패배하고 그 마귀가 가지고 있었던 하늘과 땅의 권세가 예수님한테 옮겨졌어요. 마귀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거를 음란과 우상숭배와 사람들에게 욕하고 더럽게 싸우게 만들고 그렇게 죄짓게 만드는 데 썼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그 권세를 가지고 어디다 쓰셨어요? 선교하고 전도하는 데 쓰셨어요. 자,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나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나는 이거를 너네 전도하고 선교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쓸 거야. 그러니까 너네 마음대로 선교하고 마음대로 전도하렴. 내가 너 도와줄게. 이 말씀이에요. 언제까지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요. 친구들, 물은요 고이면은 썩게 돼 있어요. 고기가 죽어 있죠? 물은 고이면 반드시 썩게 되었어요. 이끼가 끼고요. 냄새가 나고 되게 더러워져요. 물은 흘러야 깨끗해질 수 있어요. 우리 몸의 혈관은 어떨까요? 혈액이 멈추면 어떻게 돼요? 피가 멈추면은 어떻게 돼? 죽어요. 하지만 피가 흐르면은 사람이 살 수 있어요. 우리 몸은 혈액순환이 돼야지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얘기를 왜 하냐?
우리 교회에서도 교회에는 새신자가 필요해요. 이 안에 우리끼리만 예배드리자, 우리끼리만 찬양하자, 우리끼리만 하나님을 즐거워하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자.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그 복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을, 그 기쁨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가 풍성해지려면은 새신자가 반드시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끼리만 있으면은 더 잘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내가 새신자가 만약에 있어. 근데 이 친구가 나를 되게 욕하고 나를 굉장히 괴롭히는 친구야. 근데 내가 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이 친구가 교회에 올 수 있게끔. 아, 진짜 우리 새봄이가 정말 교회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새봄이가 비록 나를 지금 괴롭히고 힘들게 하지만 그래도 새봄이 마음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게 하셔서 우리 새봄이가 교회에 같이 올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 때 새봄이가 오지만, 그때 친구들이 무엇이 훈련이 되냐면 기도가 훈련이 되는 거예요. 저 친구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저 친구를 위해서 내가 간절하게 부르짖으면서 저 친구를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복음을 받아들이건 안 받아들이건 친구들은 거기에 책임은 없어요. 친구들이 해야 할 거는 전하는 거예요. 전달했어요. 나는 반드시 이것을 전달을 했어요. 복음을 딱 전달했어. 거기까지예요, 친구들. 저 친구를 끝까지 믿게 하고 그 사람 안에 마음에 복음이, 믿음이 생기는 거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뭘 해야 된다? 복음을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건 해야 돼요. 그건 반드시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 지금 제자들에게 하라고 하신 그 명령은 너네들만 알고 있지 말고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해라. 이 기쁜 소식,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기쁜 소식 복음을 전달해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6월달 첫째 주에는 뭐가 있어요? 친구 초청잔치가 있어요. 친구 초청잔치가 있는데 우리 딱 더도 말도, 딱 더도 말고 한 명당 한 명씩만 전도해 봅시다. 네, 한 명당 한 명씩만 전도해 봅시다. 그러면 몇 명이 될까요? 네. 지금 우리 몇 명이에요? 전도사님 지금 방금 계수하고 왔는데 한 76명 지금 출석하고 있어요. 지금 한 명당 한 명씩 우리가 전도를 한다면은 140명이 되겠죠? 그렇죠? 친구들 한 사람당 한 명씩 놓고 기도하세요. 그 친구가 교회를 오던 안 오던 상관없이 기도하면서 훈련하세요. 내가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친구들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부활절이에요, 친구들. 이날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신 날이죠. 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소망을 두고 예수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우리한테 해야 할 일을 맡기셨어요. 전도사님이 지금 얘기한 거, 전도, 복음, 선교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지니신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언제까지 함께 하신다고 하셨다고요? 세상 끝날까지, 심판하신 날까지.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는 귀한 예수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